안녕하세요. 오늘은 벨코즈 하는 날. 짱 재밌겠다. <laughs> 빙결 벨코즈 해야지. 빙결 벨코즈 근데 좋음. 아, 리얼임. 못 믿겠죠? 믿지마. <laughs> 나도 못 믿는데요.
Oh no.
사실 나도 못 믿음. 해보도록 하자. 가자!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.
재밌겠다. 오늘은 빙결 강화 벨코즈. 날먹 빌드. 하지마! 죽었네. 그 참고로 빙결 강화랑 비열한 한방이랑 또 나쁘지 않아요. slowing 상태에서 평타한테 때리면은 어우 예. 아이 아파. 잘 때리네 저 친구. 이거 어차피 초반에는 좋은 빌드가 아니기 때문에 후반 노리고 만든 빌드예요. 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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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평! 아, 맞았는데 아쉽다. 음, 브라움 갱이면 하나도 안 무서운데? 와, 나도 맞았어, 씨.
네 마법 소용없.
아, 살았다. 쟤 끝까지 싸웠으면 내가 이겼는데, 내가 졌는데. 저 살았. 안 돼! 밀지마. 아, 아깝죠? 살짝. 자, 그래도 어차피 텔 타고 올 거거든요. 평타, 평타, Q, 평타.
네.
아, 저거 맞았어야 되는데. 오케이. 평타, 평타, Q? <laughs> 아주 좋아요. 상대가 카르마인 게 이렇게 행복할 수가. 원래는 행복할 리가 없는데. 아! 아, 기분 좋으니까 오지마비! <laughs> 아, 좋아. 가자.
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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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, 평타. 지금 집 가기 애매한데 이백 원 정도만 더 모읍시다. 집 간 척하자. 라인 밀거든? 라인 밀려고 하는 거죠? 어, 아니야, 여기 있어. <laughs> 반가워. 반갑습니다. 어차피 이거 라인 밀면은 나오니까요. 음, 쿨타임이 야, 이십팔 초. 겁나 빨라. 지금부터는 그냥 쿨타임마다 빙결 깔아놓고 큐더블유이 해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원래 벨코즈 콤보는 Q 맞으면은 그때 더블유이 쓰거나 그래야 되거든. 큐더블유이 다 써버리면 생존기가 없어져가지고. 근데 이거는 빙결 강화 맞추면은 사실상 Q가 확정적으로 맞기 때문에
아하!
이거죠. 자, 빙결 강화가 또 나왔고. 빠질래 그럼. 응? 아니네. 그래 가. 집가. 어, 피 없다 쟤. 궁박은. 야야야야야야야. 어? 가. 가. 내 거야. 어, 계좌이체 노임 너무 좋아요. 아칼리 안 보이고, 아, 보이고. 아! 에이씨. 에반데? 아, 나이스! 아! 죽을 뻔했네. 자, 이제 마간신, 마간신. 아, 나 미드 가고 싶다. 이제 미드 가도 됨? 아칼리한테 썰린다고? 그니까 더 스릴 넘치잖아. 해봐야겠다. 각 보는 것 같은데. 왜 잡았네? 어? 어? 이게 왜 잡어? 아니, 뭐지? 아, 이건 진짜 예상을 못하긴 했어요, 저도. 나는 한 실피되는 것까지 예상을 했는데, 음, 잡네. 자, 이제 무한킬각입니다. 이렇게 되면은.
Nope.
어? 이거 썼어도 금방 또 돌아요. 아, 땄다. 쉽죠? 말했잖아. 쉽다고. 좋네. 이쯤에서 궁금해지는? <gasps> 야, 비열한 한방 데미지 이백구십. 괜찮죠? 이게 빙결 강화가 진짜 킬각재기 너무 좋아요. 어? 자, 여기서 쌍둥이 그림자 사실 굳이 지금 안 가도 되거든? 이거 가져야지. 쓰고 간다. 얼굴 보여주기만 해봐 한번. 뭐냐?
아깝다. 할 거 다 했어, 할 거 다 했어. 그 조냐도 겁나 빨리 돌아. 영야사냥꾼이라. 그래서 선조냐 간 거예요. 이렇게 라인 클리어 날먹. 내 블루 어디 갔어? 아! 맞추면? 맞췄죠? 저는 이미 죽어있다. 잘가! <laughs> 야, 이거 방금 썼는데 또 돌았어 저거. 그러니까 이게 진짜 그냥 스킬 하나예요. 빙결 강화가 룬 하나 없는 대신 새로운 스킬 하나 얻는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룬 하나냐 스킬 하나냐. 오케이. 오, 돈 개꿀. 또 빙결 강화 곧 돌고. 어, 얘 올려다 말았어. 지도 알거든. 어, 킬각인데? 아, 아깝다. Q를 맞췄어야 됐는데 이건. 이거 원래 아칼리가 좀 휘저을 수 있었는데 나한테 솔킬 두 번 따이고 지금 쫄았어. 암살자가 쫄면 지거든요? 아 진짜 암살자가 쪼는 순간 지는 거야. 내절할 때마다 진짜로 엄청난 손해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쫄면 안 돼. 이게 되게 아이러니하다니까?
아하!
쫄면 안 되는데 내절하면은 망해. 그래서 암살자를 애매한 거죠. 어, 가자. 잘가. 막 더블유 이 섞을 필요 없어요. 더블유 이는 약간 후반 딜용? 아, 좋아. 아, 아깝죠? 야, 와봐 한번. 빙결강화 쳐맞고 한번 정신을 차려라. 와! 봤죠? 예. <laughs> 평타. 평타. 우후, 어딨어? 여기 있다. <laughs> 환별기 성공. 야, 삼 초, 삼 초. 어디가? 어, 빠졌다. 음, 좋았죠? 수고. 살려주고 싶어. 어, 맞았다. 야, 근데 이거 약간 진짜 뽕맛 지리지 않냐, 얘들아? 빙결 강화 제대로 뽕 뽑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애라 생각하는데, 아리랑 더불어서. 근데 이거 하이머딩거도 좋을걸요? 스킬만 맞추면 좋은 애들. 초가스, 벨코즈, 아리 이런 애들.
아, 블루 좀 주세요, 이 새끼. 탑, 아, 나 top이야? 아, 알았어. <laughs> 그럼 썸네일에 탑 벨코즈로 해야겠다. 미드에 있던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지만. 어, 야, 깜짝아, 씨. Hello? 뭐야? 해주시는 걸로 알았죠, 편집자님? <laughs> 죽기 전에 터지는 걸로 해주세요. 어. <laughs> 어. 아이, 승리! 오케이, 완벽해.
지랄하고?
승리부터 해주시면 됩니다. 본엄 참 재밌네. 아, 근데 나도 고정 피해량 겁나 많을걸?
아하!
좋아. 빙결 강화가 진짜 좋아요. 이거, 이거 십이 초라 나오는데 이런 걸로 포함시켜야 돼. 아유, 감사합니다, 나나. 이걸 보셨어야 됐는데 아쉽다. 끝.